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리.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리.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나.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리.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웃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리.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특권과 또 은총을 허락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인 것을 하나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의 예배를 주목하시는 나의 아버지께서 나의 예배를 이 시간 받아주시고 오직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신령과 진정의 그 산제사가 그 아버지 앞에 올려드려지는 복된 예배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신 그 예수, 그 예수님만을 오늘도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에 풀리지 않는 여러 그 난제들 속에서 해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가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어떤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영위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할지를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양원의 청년들이 신앙의 그 훈련의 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신령한 은혜를 맛보고 누리며 하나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 그 현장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계획과 또 하나님 그 역사하심이 하나님 그 모든 청년들 가운데 깨달아지고 또 하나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 젊은 세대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오게 되는 하나님 귀한 생명 역사를 우리 하나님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하는 많은 비밀에 붙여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오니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하늘 문 열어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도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깨달음 속에서 하나님 그 해답을 우리가 찾고 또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 살아계십니다. 네, 이 시간 우리 예배를 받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주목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이 요한 사도가 반복해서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등장하지만 이와 같은 고백입니다. 내가 보았다는 고백이에요. 내가 들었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게 무엇이 은혜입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게 은혜는 봐야 할 것을 보고 살아가는 것이 은혜고, 또 우리 인생에게는 들어야 할 것을 듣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은혜이고 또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라기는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봐야 할 것을 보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듣고 살아가야 될 것, 또 귀 기울여야 할 그 소리에 우리가 귀 기울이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을 듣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총이 이 아침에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합니다. 열어주셔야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열어주셔야 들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열어서 봐야 할 것들을 보게 해주시고 열어서 들어야 할 것들을 듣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곧 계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시하시는 영입니다. 오늘 이 자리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계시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열 개 보일 시입니다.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4장에서 오늘 우리가 5장을 읽었는데 4장에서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열어서 보여주신 것, 그것은 천상의 예배였습니다. 여러분, 지상에서 우리가 예배하지만 지금 천상에서도 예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지상의 예배는 천상의 예배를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늘의 예배를 닮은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하나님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예배는 하늘의 예배를 닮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십시오. 예배의 성공자가 인생의 성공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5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서 요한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 보여주신 것, 그것은 4장의 천상의 예배에 이어서 이제는 보좌에 계신 분을 보여주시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영의 눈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이 시간 천상에서도 그 예배를 받으시고 이 시간 지상에 오늘 이 시간 내가 드리는 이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보좌에 계셔요.
지금도 그 보좌에 앉으셔서 모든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는 분, 다스리고 계시는 분, 주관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보좌에 계신 그 주님, 그 주님의 오른손이 있어요. 오른손은 힘을 상징합니다. 오른손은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주님의 그 오른손, 보좌에 앉으신 그 분이 들고 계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두루마리입니다. 한 책 한 권을 우리 주님이 오른손으로 쥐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두루마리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구속과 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이 담겨져 있는 책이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러나 이것이 봉해져 있어요. 우리 말씀 보니까 일곱 인으로 완벽하게 봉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열 자가 누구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이 누구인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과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 그것이 담겨져 있는 그 책, 여러분, 이것이 열려져야 하는데 그것을 열 자가 없다. 그렇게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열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계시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책이 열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봉해져 있는 이 책이 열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봉해져 있는 이 책이 열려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두루마리에 봉인된 것, 그것을 열 자가, 펼칠 자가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늘에도 없다, 땅에도 없다, 땅 아래도 없다. 오직 그 두루마리를 열 자는 오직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선포합니다. 그 사실을 요한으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그 두루마리가 열리지 않는다는 그 사실, 그리고 그 두루마리를 그 어느 누구도 열 수 없다는 그 사실, 나도 열지 못하고 너도 뭐 열지 못하는 그 두루마리, 이 사실이 요한에게는 큰 절망이 됐습니다. 이 사실이 요한에게는 큰 근심으로 다가왔어요. 이 사실 때문에 요한은 슬퍼했습니다. 그러므로 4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다 그랬어요.
요한이 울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크게 울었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는 무엇으로 인해서 근심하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은 염려하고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고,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고, 무엇 때문에 여러분 탄식하며, 무엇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요한과 같이 우리의 눈물은, 우리의 근심은, 우리의 슬픔은 거룩을 위한 슬픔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근심은 거룩을 위한 근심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눈물은 거룩을 위한 눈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감춰진 신비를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내가 봐야 될 것들이 보이지 않아요. 오늘 내가 듣고 살아가야 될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세미하지만 세미하게로 들어야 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내 귓가에 들리지 않아요. 내 영에 거룩한 깨우침이 없어요. 그것 때문에 슬퍼해라. 그것 때문에 울어라. 누구를 위한 눈물입니까? 내 자신을 위해서 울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위해서 우는 자가 되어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없어서 안타까워 흘리는 요한의 눈물. 여러분, 그런 눈물이 있는 자에게 오늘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눈물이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오늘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막혔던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뚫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눈물이 필요합니다. 합당한 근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아름다운 눈물, 그 눈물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 24 장로가 있잖아요. 그 보좌 주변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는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 오셔서 위로하셔요. 24 장로 중에 한 사람을 통해서 요한을 위로하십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요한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울지 말라. 오늘 여러분들의 천사가 여러분 주변에 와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귀에 대고 우리 주님이 속삭이게 하실 거예요. 근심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울지 말라. 위로하시는 위로의 영으로 여러분 가운데 이 시간 주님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그 자녀들을 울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위로만 하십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우리의 두 눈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위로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쾌한 답을 제시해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요한의 눈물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눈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눈물. 하나님은요, 장로 한 사람을 통해서 요한에게 비밀에 붙여져 있던 것을 열어서 보여주셔요. 오늘 그런 은혜가 이 새벽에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봉인된 두루마리를 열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 비밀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그 열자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열자가 있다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그걸 열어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도 풀리지 않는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막혔던 것들을 여러분 열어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오직 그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구속자, 심판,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고 이루실 분, 완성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자, 5절에서 말합니다. 울지 말라. 여러분, 우리에게 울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누구인가? 오직 한 분, 유다의 지파의 사자가 되어주시고 다윗의 뿌리가 되신 분. 그분은 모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 상천하지의 유일한 이긴 자 되신 우리 예수님. 여러분, 오직 이긴 자 되신 그 예수님만이 감춰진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일 수 있고, 또 해답을 알 수 없어서 방황하고 괴로움 속에서 여러분 그렇게 방황하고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생들에게 명쾌한 해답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 그분은 바로 오직 이긴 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분을 찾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나왔어요. 그분 앞에 저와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오직 내가 길이요, 오직 내가 진리요, 오직 내가 생명이니라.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진리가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생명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 없이는, 예수님 말고는 아버지께로 나올 자가 없다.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해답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로부터 구원이 시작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여러분, 누가 내 부르짖음에 주목할 수 있습니까?
오직 누가 내 간구의 응답의 열매로 역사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여러분, 오늘 내 눈을, 내 눈물을 아시는 그 주님께서, 오늘 요한의 눈물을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눈물도 아셔요. 그분이 오늘 나에게 밝히 보여도 주시고 밝히 깨닫게 해주시고 그런 은혜와 역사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감춰져 있는 그 계획을 알게 하시는 유일한 분, 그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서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영이에요. 여러분, 오늘 예수 또 우리 성령님, 여러분 그분만을 의지하고, 여러분 우리가 찬양했지 않습니까? 내가 의지할 분, 내 상처 입은 내 심령을 위로할 분, 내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시는 그분, 그분은 나의 미쁘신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삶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분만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짖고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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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세워.